안녕하세요. 무명의 성도입니다. 지금 그 화요 모임이 끝나고는 아니고, 그러니까 집이 아니에요. 여기 북악스카이웨이를 돌다가 이번에 아주 기독교계의 유명한 분이 돌아가셨습니다. 남자다 여자다는 말 안 하겠습니다. 그 목사님이죠. 어떻든 그분이. 그랬는데 저는 거의 다 지옥으로 많이, 저는 그래요. 너무나 많이 떨어지시기 때문에 그냥 안 보려고 그래요. 힘드니까. 그런데 이분은 안 보고 보고가 없어요. 그냥 이분 딱 이름이 그 어, 네이버에서 이렇게 보는 순간 그냥 그 사탄 지옥의 불이 이불처럼 그분, 그분이 숨이 딱 여기서 꼴까닥 떨어지는 순간 그냥 이불이 불이 덮듯이, 뭐 아직은 뭐 영원한 그 유황불이 아닌 천년왕국이 끝난 후에 뭐 그 유황불이다 이러는 분도 있으시고 있는데, 저는 정말 말도 못하는 그 유황, 그냥 엄청난 뜨거움의 그 이불 같은 불이 그, 그대로 그 사람을 보쌈하듯이 감싸는 걸 느꼈거든요. 루시퍼가 이미 너무나 딱 그 기다렸다는 듯이 보고 있는, 정말 그걸 그냥, 아, 저 사람은 이미 심판이 내려졌었고 심판의 자리까지도 가보지도 못했나 보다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. 그리고요, 이 영의 세계라서 그런지는 모르지만 어떤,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이렇게, 이렇게 돌아가신 분을 생각할 때, 그분을 얘기하거나 생각할 때 떨어져는 있지만 인지가 돼요. 그쪽도 내가 말하는 걸 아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저도 그, 그 사람이 느껴지죠. 잘 안 느낄라 그러죠. 어, 얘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뭐 모태신앙이라고 그랬지만 여기 앞에 있는 조카딸 아버님이요. 근데 그 인지돼요. 그 지옥에 있는 분들은 굉장히 안 좋아요. 인지 안 하려고 그러죠. 친아버지라도. 저희 오빠는 그 환하게 웃고 있는 걸 느낍니다. 근데 이 유명한, 정말 유명했던 이분은 정말로 어, 그 불이 그냥 지금도 옆에서 조금 덜하네요. 처음에는 그냥 옆에서 그 활을 타는 게, 어, 왜 이래? 이렇게 할 여지도 없, 없는 것 같았어요, 이 사람은. 그래서 내가 나도 모르게, 야, 돈을 떠나서 저 자녀들은 도대체 앞으로 어떻게 되지? 그 여러 도대체 저 교회가 어쩌면 기도한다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을 수도 있는데 자기들 나름대로. 그러나 성경에 보면 네가 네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고 병자를 고치고 뭐하고 뭐하고, 아니 그분들이 뭐 제가 얘기했죠. 철야를 안 했겠어요. 뭐 말씀을 안 해, 딸딸딸 안 했겠어요. 어느 면에서 신학을 안 했겠어요. 그러니까 아니 주님은 나는 너를 도무지 모른다 그러시잖아요. 그러니까 이분의 그 그냥 느껴지더라고요. 이분의 그 무서운 그냥 가슴이 벌벌벌벌벌벌 막 이런 느낌이에요. 내가 너무 놀랬어요. 이 사람의 그 지옥불에 그 그대로 불 속으로 그냥 보쌈을 하듯이 그냥 끌어안고 그냥 가는데 뭐 그 사단들의 그, 그 저기 그러니까 말도 못하죠. 뭐 사실 세습도 무서울 거야. 느껴지지만 말을 안 하겠어요. 세습 같은 것도. 근데 세습하신 분 돌아가신 분이 있잖아요. 그런데 이제 그 이분은 말도 못해요. 그러니까 어느 분이 그 이런 말했죠. 전 세계를 다니면서 어 뭐 그 당사자라 당사자는 아니지만 얼마나 많은 사람이 열광했어요. 근데 폴 워셔 목사님도 누구라고 지칭은 안 했지만 조엘 오스틴 직접 지칭하셨죠. 전 세계를 다니면서 할 수 있다 하면 된다. 긍정의 신앙. 이 뿌려놓은 것을 천년이 지나도 다 걷어낼 수 없을 거다. 전 거기 동의한다 그랬잖아요. 천년이 지나도 그 해악을 어, 할 수 없을 거다. 그러니까 사실 어느 면에서 거의 다 속는 것이 아닌가라는 이런 느낌을 받아봐요. 정말 이, 이, 이거는 너무 가슴이 후들후들 떨리고 그 사람들 지옥에 떨어지죠. 그, 그 느끼는 거 있잖아요. 이, 그, 그 물체, 실체는 아니지만 이 아픔, 절망, 그 영, 느끼는 거 있잖아요. 영으로, 혼으로 느끼는 거 있잖아요. 영은. 그거는요, 현실보다 엄청 많이 가, 이렇게 인지는 강합니다. 아픈 것도 절망도 슬픔도 낭망도 이런 게요. 이, 이 세상보다 엄청 세게, 더 정확하게, 더 확실하게, 더 영롱하게 어느 면에선 그게 느껴요. 저는 그 틀림없다고 봐요. 그 아, 아픔은 이 세상보다 훨씬 느껴요. 그걸 이 사람은 막 어푸 어푸 뭐 뭐 정신없어요. 그렇지만 그 한가운데 그 사람의 아픔, 절망, 이건 내가 왜 어떻게 여기 왔어? 이거 느낄 겨를도 없이 그 고통과 그, 그, 그 불에 그대로 타는데 타요, 타요. 그게 저는 이거를 한 번은 저 뭐 이거 저기 요 앞에 조카딸이 저기 하고 있지만 얘기했잖아요. 전 이거 이론도 상관없고 나 몰라요. 얘네들이 올려주는 거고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를 모르지만 제가 기록 삼아서 내 사후에도 그 안에 주님 안 오시면 어, 저, 아이들이 나 후에라도 보라고 어, 하는 거죠. 근데 그 저희 모임에 어머님이 무당이신 분이 있다 그랬죠. 지금 팔십사 세나 이렇게 되셨을 거예요. 아마 이 어머님이 그 악한 영들이 무당 되시는 분들도 되는 그분들도 나이가 많으면 그 영들이 악한 영들이 쓰지 않아요. 써먹을 수가 없죠. 나이가 많으니까. 그러나 그 영들이 어, 그 집안의 영향력을 어, 나는 그 행사를 작게 하든 많이 하든 잠시 저기 하지 않든 그 영향력은 그대로 있어요. 그 집을 떠나진 않는다고 봐요. 근데 요번 화요일 날 그 엄마를 통변하는데 그 저기 그 무리들이 보였어요. 그리고 이 엄마가 동의를 하고, 야, 이걸 얘기하려니까 너무 길겠다, 그지? 그치? 너무 얘기가 길어질 것 같아서 오늘 내 사실 그 기독교계 유명한 사람, 그 사람 때문에 더 한 번은 이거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어떻든 그 사람 주위에 이걸 또 그 엄마만 따로 다뤄보겠지만 이번 주에 이 엄마는 보다 영적으로, 이게 무당을 겪으신 분들이나 영적으로 그런 분들은 왜 영의 세계는 이해가 빠르잖아요, 도리어. 근데 이 엄, 이 보였어요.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 엄마에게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하, 보여주시더라고요. 행사하지는 못하고 있지만 그 아주 주위에 쫙 지키고 있더라고요. 어떤 모습으로 보였냐면요. 그저 짧게 얘기를 한다면 그 왜 저기 중국 영화 같은 거 보면 왕이 죽었을 때 뭐 진시황이나 누가 죽었을 때 그 나무나 흙으로 이렇게 키는 한 다섯 살 정도? 보통의 아이의 키만 했어요. 이렇게 목각같이 나무로도 만들고 쭉 만들잖아요. 그 무덤에 쭉 저기 하고 그런 식의 사단들이 쫙 무리져서 있었어요. 숫자는 많았는데 뭐 얼마인지는 모르겠어요. 그런데 그게 사단이라는 걸 알, 알았고 이, 저, 쟤네들도 나름 사명이라면 이 엄마에게 영향력을 행사해야 되는데 들어가지도 못하고 아니면 지가 온 원래의 지옥으로도 못 가고 거기 서 있는 거예요. 어떤 기회만 있으면 들어가겠죠. 들어가려고 하는 거라고 저는 이해가 됐어요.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거라고 봐야겠죠. 그렇게 생각으로 풀어졌어요. 통변을 하는데. 근데 내가 그 얘기를 시작할 때 갑자기 걔네들이 목석같이 그렇게 했던 애들이 어, 어떤 애는 막 껄껄 꺽꺽 그냥 뒤로 넘어질 듯이 울고 뭐 막 난리가 통 난리가 나는 거죠. 사람으로 말하면 자기네 정체가 드러나니까. 근데 어쨌든 오늘 시간이 없어 다, 또 얘기를 따로 다룰게요. 이 엄마에게 제가 그랬어요. 이게 누구누구 무슨 집사, 이게 결국은 누구 집사에게 들어 순서에 따라서 엄마 다음에 누구 집사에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내가 딸 이름을 보면서 그 개구만 그 누구누구구만 그렇게 순서가 됐구만 그랬는데 그 엄마가 동의를 하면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동의를 하면서 그 저기 뭐야 맞다고. 근데 저는 이 엄마는 뭔가 영적으로 느끼는 게 있었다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다 얘기는 나도 또 계속 어떻게 물어보기도 미안하고 그 엄마가 다 얘기는 안 하지만 이미 그 엄마는 그걸 알고 있었고 자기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
너무너무 지금 자기는 감사하다. 현재가 너무 감사하고 이 지금 순간이 너무 정말로 저는 집사님 저더러 외숙모님 감사할 수밖에 없다. 정말 저는 너무너무 감사해요. 이렇게 몇 번을 저기 했어요. 근데 그 엄마도 그 이렇게 아직은 그 방언을 제가 일주일에 한 삼십 분씩 그 엄마랑 기도를 하는데 또 이렇게 통변을 하면 그 많이 통변이 안 좋을 때가 많아요. 계속 그렇게 하면은 그거는 그 아직은 그 어, 정말 그 자아의 그 부서짐, 그 내면에 변화되지 못한 그런 것들이죠. 위험하죠, 굉장히. 그러니까 그 엄마가 어, 그 이 보이기 시작한 것도 그래도 기도를 그렇게 시작하면서인 것 같아요. 제 생각인지 몰라도. 그러면서 이 엄마가 정말로 그 체인점, 우동 체인점에 일을 하러 다니지만 굉장히 안정감 있게 거기서 잘하는 것도요. 저는 분명히 그렇게 믿어요. 하나님이 지키시는 거죠. 그래도 남편도 배달을 일을 하세요. 대학까지 나온 분인데, 근데 그게 그렇지만 그 평온하게 집안이 그렇게 지나가고 이 엄마가 그 직장에, 요새는 알바 음식점 엄청 어렵잖아요. 근데 이 엄마가 주방에서 일을 하는데 거기서 그래도 인정을 받고, 그러나 거기서 사람들하고 아주 그 사람들은 부정적이고 나쁜 말을 주인을 흉보거나 그러잖아요. 절대 그런데 껴들으면 안 돼요. 어디 그런 게 있어요. 어쨌든 그 엄마가 그래도 이 화요 모임만큼은 저희가 그 뭐지? 전화로 하는 걸 그 뭐라 그러니? N?
밴, 밴드.
밴드, 밴드로 하는데 그래도 이 시간은 어, 그 꼭 빼서 그 이거를 꼭 참석하고 오후에 나가요. 원래 오후에 근무를 하게끔 했어요. 근데 그 안정적인 그것조차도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. 말은 눈에는 안 보이는데 그건 영의 세계잖아요. 남들끼리 내가 흉을 같이 안 봐도 만약에 남을 흉보거나 안 좋게 얘기하는 게 있다면 그 자리에선 속에서 기도를 하셔야 돼요. 하나님, 이 얘기는 나와 상관이 없습니다. 거기 분명히 영이 있어요. 그, 그리고 빨리 그 자리를 피하세요. 그리고 정말로 그, 어, 남편에게 순종하고 그 남편이 어떠한 사람이든 그 사람을 변화시키는 거는 하나님이 하시지 우리 힘으로 안 돼요. 그, 어, 또 엄마가 그 저기 병원에서 미쳐서 돌아가시고 또 그렇게 했던 엄마 얘기 조금 나왔을 거예요. 그 엄마 얘기도 좀 했으면 참 좋겠는데 정말 어린아이 같아야 돼요. 그 엄마의 그 요새 유치원 취직돼서 어, 아, 어린이집이라 그러더라. 근데 참 그 천사가 그 엄마를 지키는 장면을 보여주시는데 제가 정말 눈물이 핑 돌았어요. 순수하고 어린아이 같은 마음이래야 돼요. 말씀과 기도와 그 적용. 근데 정말로 학문을 신학 박박사를 그냥 어마어마하게 딸 수는 있어도 어린아이 같은 마음 되기가 더 힘들고요. 뭐 주의 일을 엄청 한 것 같죠? 그래서 막 세계를 뒤집어 놓고 뭐 어떻게 했어도 아니요. 하나님 앞에 가면 이거예요. 그지 나사로든 누구든 하나님은 너, 너, 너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? 그냥 그거는 다 상급의 조건은 될 수 있지만 아니에요. 하나님은 그 중심의 진심, 그 자아의 본질을 보세요. 그래 똑같은 거예요. 사람이 보기에 어, 이 사람은 엄청난 일을 했다 뭐 있어. 그거 아니라니까요. 그거 아니에요. 그냥 하나님 보시기에 딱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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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이렇게 이거 좀 이해가 될지 모르겠네. 이거예요. 너 일 대일 너예요. 그 가슴 진심 이거 보시는 거예요. 진짜냐? 하나님 안 속으세요. 이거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네요. 제가 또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